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저희를 지혜로 품어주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날 친구들에게 바르지 않게 행동한 것을 회개합니다. 지난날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며 앞으로는 올바른 어린이가 될 것을 다짐하는 한신 어린이가 되도록 인도해주세요. 하나님, 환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환절기 기간 동안 한신 어린이와 선생님 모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만일 걸린 학생이 있다면 하루빨리 낫게 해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은 공개 수업과 학부모 총회가 열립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떨지 않고 잘 펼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